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저 높고 푸른 하늘과 수없는 빛난 별들을 지으신 이는 창조주 그 솜씨 크고 크셔라. 날마다 뜨는 저 태양 하나님 크신 권능을 만백성 모두 보라고 만방에 두루 비치네. 해지고 황혼 깃들 때 동편에 달이 떠올라 밤마다 귀한 소식을 이 땅에 두루 전하네. 행성과 항성 모든 별 저마다 제길 돌면서 창조의 기쁜 소식을 온 세상 널리 전하네. 엄숙한 침묵 속에서 무별이 제길 따르며 지구를 싸고 돌 때에 들리는 소리 없어도 내 마음 귀가 열리면 그 말씀 밝히 들리네. 우리를 지어내시니 대주재 성부 하나님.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시편 43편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를 변호하여 주십시오. 비정한 무리를 고발하는 내 송사를 변호하여 주십시오. 거짓을 일삼는 저 악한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해 주십시오. 나의 요새이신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나는 원수에게 짓눌려 슬픔에 잠겨 있어야만 합니까? 주님의 빛과 주님의 진리를 나에게 보내주시어 나의 길잡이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산, 주님이 계시는 그 장막으로 나를 데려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그때에 나는 하나님의 제단으로 나아가렵니다. 나를 크게 기쁘게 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가 기뻐하면서 수금가락에 맞추어 주님께 감사하렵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그렇게도 낙심하며 어찌하여 그렇게도 괴로워하느냐? 하나님을 기다려라. 이제 내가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을 또다시 찬양하련다. 아멘. 우리가 읽어나가고 있는 시편은 총 150개의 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 시편은 따로 5권의 책으로 구분하기도 하는데, 그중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43편은 그 5권의 구분으로 볼 때 두 번째 책을 시작하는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정확히는 이 42편이 그 첫 시작이겠지만 학자들은 원래 이 42편과 43편이 하나의 시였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두 시가 형식과 주제가 유사하고 또 두 시의 후렴구가 일치한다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그 내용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43편은 시인 저자가 시온을 떠나 있는 중에 불의한 대적들에게 압제당하고 있는 그 비통한 심정을 호소하면서 속히 시온에 있는 하나님의 장막으로 돌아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호소하는 내용을 담아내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의 요새이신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찌하여 나는 원수에게 짓눌려 슬픔에 잠겨 있어야만 합니까? 즉 시인의 안타까운 이 탄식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시편 42편 9절 말씀에 반복되는 내용으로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이율배반적인 그 상황에 대한 어떤 마음 담긴 감정을 담은 호소의 내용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시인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요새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곧 자신의 힘으로 삼는다라고 하는 고백인 것인데, 그렇게 고백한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 상응한 조치를 취해 주셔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를 능력의 오른손에 붙잡고 계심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셔야 한다는 것이고, 원수가 그 발 아래 엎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그 기대를 가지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가를 드러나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삶을 뒤돌아보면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손쉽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신 것처럼 보이는 때가 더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승장구하는 것은 고사하고 때때로 우리의 원수가 보이는 그 압제로 인하여서 슬픔 가운데 있는 것처럼 느낄 때가 더 많은 것이 우리들의 삶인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나의 삶 가운데 이율배반적으로 느껴질 때가 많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우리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신다면 어떠한 모습을 보이시겠습니까? 또한 여러분들이 만약 이런 상황들에 놓였던 적이 있었다면 그때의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모습을 보이셨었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과 믿음에 대한 그 회의감을 품으시고 계시는 분은 없으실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해버리고 싶은 유혹을 받으신 적은 없으실지 다시 한번 뒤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해져서 스스로를 더 흐트러지게 만들어 보임으로써 내가 하나님께 실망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이려고도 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실수하셨음을 고지하기라도 하듯이 우리가 그렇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은 정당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이고 진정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다면 우리의 이런 모습이 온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시인은 가장 이상적인 모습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옳은지에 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자기의 아픔을 토로하는 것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아무리 하나님이 날 버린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 기대와 신뢰를 접지 않고 끝까지 매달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이 상황에서 그 자신이 조금도 흔들림이 없노라 라고 고백했다면 더 성숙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리 고난이 찾아오고 아무리 이율배반적인 상황에 놓였다라고 해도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신뢰에는 조금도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고백했다면 한 단계 더 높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이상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을지라도 자기의 아프고 슬픈 감정을 다른 곳으로 분출시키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호소한다라고 하는 것, 그건 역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지시는 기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참 차갑고 각박하고 또 때로는 어려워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가지고 사노라면 그 신앙이 이율배반적인 상황을 가지고 온다고 느끼는 때가 분명히 찾아옵니다. 늘 평탄하고 수용 가능한 삶만이 전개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적인 방법으로 감정을 분출하기보다는 눈앞에 보이는 사람, 눈앞에 보이는 생명, 눈앞에 보이는 그 사물들에게 우리들의 감정을 나타내기보다는 하나님께 우선적으로 그것들을 내어놓는 것이 우리들에게 더욱더 필요하겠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매달릴 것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하나님밖에 없음을 다시금 마음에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 맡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리고 씨름하고 매달리십시오. 사랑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간과 달리 그분만의 방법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임을 다시금 신뢰하시면서 더욱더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며 말씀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솔직히 아뢰며 기대와 신뢰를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할 때에도 끝까지 하나님께 매달리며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눈물과 탄식을 들으시고 때로는 우리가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그 신앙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돌보아 주셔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과 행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상급, 큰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주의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